안녕하세요. 창창입니다. 북핵 문제가 우리나라 안보의 가장 뜨거운 주제가 아닐 수 없죠. 북한의 미사일 위협들도 그게 북한의 핵무기를 실어 나르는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한 뉴스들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미사일 자체는 대량 살상 무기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사일은 단순한 투발 수단이며 재래식 탄두를 쓰기 때문이기도 하는데요. 제가 공군에서 20년 정도 이 미사일 분야에서 근무해봤던 경험으로 본다면은 이 미사일은 대량 살상 무기가 맞습니다. 자, 여기서 핵미사일에 대해서 그럼 살펴봅시다. 핵무기라고 하면 언뜻 생각하기에는 이게 너무 센 무기이기 때문에 현실에서는 사용하기가 좀 힘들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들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북핵 문제가 뭔가 좀 현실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고 체감이 잘 안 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군에서는 핵무기도 하나의 군사적 수단이기 때문에 그걸 구체적으로 사용하는 방안을 실제로 고려사항에 넣습니다. 이걸 핵 전략이라고 하죠. 그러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한반도의 핵우산 전략, 그리고 북한의 핵 전략, 그 다음에 한국군이 가지고 있는 핵 전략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는 미국의 핵우산의 보호를 받고 있다고 모두 잘 알고 계시죠. 이게 바로 동맹의 힘입니다. 핵우산은 가상적이 미국의 동맹국에게 핵공격을 할 경우에 미국의 핵무기로 보복을 한다는 개념입니다. 미국이 한국의 핵우산을 제공한다는 것은요, 1978년 제11차 한미안보협의회 이후에 반복해서 재확인됐고 계속해서 확인이 됐었죠. 그러면 이렇게 우리나라의 핵우산을 제공하기로 되어 있는 미국의 핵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미국의 핵 전략을 알아보기 위해서 냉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봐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는 영상은 그 유명한 야포로 발사한 핵무기 실험 장면입니다. 1953년 네바다주에 있는 실험장에서 전술 핵탄을 실험한 영상인데요. 냉전시대의 나토군은 바르샤바 조약군에 비해서 재래식 전력이 뒤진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르샤바 조약군의 주축인 소련의 지상전 교리는 나토군의 방어선 한 지점을 막대한 병력을 집결시켜가지고 돌파를 하는 거죠. 완전히 집중 돌파를 해서 뚫어버리고 나면은 그렇게 해서 방어선을 뚫으면 무방비 상태인 적의 후방으로 대량의 병력을 투입을 해서 상대가 더 이상 방어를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서 전쟁을 끝내는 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토군은요, 이러한 소련의 바르샤바 조약군의 강력한 집중 공격을 막을 수 없게 된다면 소련의 야전 부대에다가 핵무기를 쏴서 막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이처럼 적의 도시나 전쟁 수행에 필요한 전략적 기반 시설이 아닌 야전 부대를 공격할 목적으로 설계되고 운용되는 게 바로 전술핵입니다. 전술핵은요, 야전 부대를 직접 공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파괴력은 전략핵보다는 약하죠. 그런데 융통성이 좋습니다. 미사일이나 전략 폭격기뿐만이 아니라 전투기나 방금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대구경 야포를 이용해서도 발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야포가요, 280mm 야포로 전략 핵탄을 실험했던 그 야포인 거죠. 자, 이렇게 과거에는 야전 부대들이 핵무기 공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서요, 그걸 염두에 둬야 됐기 때문에 냉전 시대의 이 보병 전투 장갑차들은요, 탑승칸이 밀폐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밀폐되어 있어가지고 밀폐되어 있지만 전투를 해야 되니까 자체 총안구를 가지고 있었겠죠. 그래서 자체 총안구를 만들어가지고 차 안에서 탄채로 이 전투를 벌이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요게 BMP-2 소련의 전투 장갑 차량인데요. 둥그렇게 표시된 부분이 바로 밀폐가 되어서 총안구가 되어 있는 거고요. 요게 독일의 서독 전투 장갑차죠. 마더라는 장갑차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총안구가 저렇게 표시된 게 있고, 요거는 M2 브래들리 장갑차입니다. 여기도 역시 총안구를 표시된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미국은 동맹국의 핵무기 공격을 받을 때 핵으로 보복해준다는 핵우산의 개념을 넘어서 가지고 동맹국이 재래식 공격을 받고 위험에 처했을 때도 핵 선제 공격으로 저지를 해주겠다는 전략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재래식 군대가 아무리 잘 싸운다고 해도 핵을 맞으면 말짱 소용없어지니까 적국이 전쟁을 벌일 가능성을 아예 못 갖게 되는 거죠. 이것이 미국의 핵전략 기본 개념 중에서 확장 억제, 영어로는 Extended Deterrence에 대한 개념입니다. 즉, 적이 어떤 의도를 했거나 기대를 했던 것들을 못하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데미지를 준다는 것이 바로 억제 전략입니다.
억제란 무기를 실제로 쓰는 그 자체를 위한 계획일 뿐만 아니라 적에게 무기를 그렇게 쓰겠다는 확신을 심어줘서 적이 침략이나 도발을 못하게끔 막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강한 군대를 보유하는 목적이 싸워서 이기는 거죠. 그 이전에, 물론 싸워서 이겨야겠지만 그 이전에 적이 침략이나 도발을 할 생각을 못하도록 막아내는 것과 마찬가지의 개념입니다. 핵 공격에 대한 핵 보복만을 뜻하는 핵 우산이 아니라 재래식 공격에 대한 핵 보복을 뜻하는 확장 억제 개념은 냉전시대 유럽뿐만 아니라 한반도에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미군은 1950년대부터 한국의 전술 핵무기를 배치하고 있었고 91년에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이 있을 때까지 계속 보유를 하고 있었었죠. 이 80년대까지는요, 북한에는 핵무기가 없었습니다. 그죠? 북한은 그때부터 꾸준히 핵무기를 개발했지만 아직 핵무기는 없었어요. 그런데 주한미군이 전술 핵무기를 보유했다는 건 한반도에서 역시 적의 핵 공격에 대한 보복용뿐만이 아니라 재래식 전쟁에서도 아군의 지상군이 적에게 뚫리면 전술 핵무기로 막겠다는 생각이었다는 것을 추론할 수가 있겠죠. 즉 당시에 북한이 한국을 다시 침공할 생각이었다면 핵무기를, 전술 핵무기를 맞을 각오를 해야만 했었다는 거죠. 물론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북한에는 핵무기가 생겼고 최소한 한국의 핵무기를 쏠 수 있는 능력을 갖춰가는 상황인 거죠. 사실 이미 있었죠. 북한도 만일 핵무기를 사용한다면 전쟁에서 최후의 수단으로서 뿐만이 아니라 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로 사용을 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겠죠. 예를 들면 북한 입장에서는 한국이 미국을 비롯한 외국의 지원을 받지 못하도록 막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핵탄두 혹은 재래식 탄두 미사일 등으로 미군 부대 혹은 미군이 증원되는 항구나 공항 등을 공격을 하려고 그런 공격을 하려는 시도를 하겠죠. 사드를 한국의 도시와 같은 표적이 아니라 미군 자산을 방어하기 위한 지점에 배치한 걸 보면 미국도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겁니다. 자, 반면에 주한미군은 이제 전술 핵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재래식 공격에 대해서 전술 핵으로 보복한다는 개념은 지금은 직접적인 선택사항은 아닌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한반도 비핵화 이후에 우리가 전술핵을 다 철수했기 때문에. 물론 한국의 핵공격을 받았을 때 미국의 핵으로 보복을 해준다는 핵우산 약속은 유효합니다.
따라서 북한 입장에서는 한국이나 해외의 미군에게 핵무기를 한 발만 떨어뜨리더라도 한반도 외부의 미군 핵무기 수십 발이 북한에 떨어질 각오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올해 중국이 북한의 핵우산을 제공하겠다고 약속을 하는 보도가 나왔죠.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요, 북한이 대한민국의 핵무기를 썼을 때 미국이 북한에 핵보복을 가하려고 한다면 이제는 중국으로부터의 핵무기 반격을 각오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뜻이죠. 그렇다면은요, 미국으로서는 자신이 어느 정도 피해 입을 것을 각오를 해가면서 한국을 위해서 핵무기를 사용할 건지, 이거는 이제 계산기를 두들겨야 되니까 훨씬 복잡해지는 겁니다. 이거는요, 요거를 또 minimum deterrence라고도 합니다. 뭐냐면 대량 보복을 하지 않더라도 그 나라의 주요 국가, 주요 도시들이 이 핵 공격을 받게 되면은요, 그것도 개입을 망설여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또 요걸 minimal deterrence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자신이 어느 정도 피해를 입을 걸 각오를 해야만 되는 거죠. 이게 한미동맹이 어느 정도 굳건한지 여부에 따라서 미국의 계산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미국의 전략적 의사에 영향을 미치겠죠. 핵전략 그리고 억제 전략은 결국은 이와 같은 수싸움이에요. 상대에게 이쪽의 의지를 얼마나 확실하게 믿게 만드느냐는 심리의 싸움입니다. 핵 우산 약속 같은 걸 상대방이 진심으로 믿지 않고 허풍이라고 여기고 무시한다면 이쪽이 핵무기를 갖고 있다고 해도 억제력이 발휘될 수가 없거든요. 결국 상대방의 위협에 대응하는 적절한 수를 갖고 있지 못한 쪽이 전략적으로 불리한 입장에 처하게 되겠죠. 이처럼 핵무기는 단순히 그냥 갖고 있다가 기분 내키는 대로 쏘는 그런 무기가 아닙니다. 이게 무섭기는 하지만은요, 너무 세기 때문에 실제 전쟁에서는 사용을 못하는 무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절대 아니고요. 또 전술핵이라는 것이 실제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핵무기의 보유는 재래식 전쟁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실제 사용뿐만 아니라 핵 보유나 핵 우산 약속과 같은 것만으로도 서로 대치하는 양측의 전략적 계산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북한 핵무기는 적어도 한국에게는 현실적인 위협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국가의 군사전략을 도출하기 위한 변수들이 크게 바뀌었다고 보는 게 옳겠죠. 그렇다면 막연하게 북한이 같은 민족인 한민족에게 핵무기를 안 쏘겠지, 혹은 너무 세니까 실제로는 쏘지 못하겠지 하는 이 희망사항, 핵무기에 대한 낭만주의적 사고방식에만 기댈 것이 아니라 시시각각 달라지는 한반도의 핵 관련 변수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는 우리가 어떤 핵 전략을 가질 것인가에 대해서 현실적인 고민을 아주 깊이 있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단순히 우리는 핵무기를 갖고 있다가 북한이 쓰면 같이 쓰자는 정도의 얘기를 넘어서서 북한이 보유를 했거나 혹은 보유할 핵무기를 바탕으로 우리는 어떤 핵 전략을 설계를 할 것이냐, 바로 그 핵 전략을 세워야겠죠. 그에 대응하는 적절한 대응 전략을 만들고 그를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북한이 핵무기를 믿고 군사적인 오판을 하지 않도록 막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